두 번째 시간이고 7과를 한번 볼게요. 7과, 6과까지 지난 시간에 했고, 그래서 이제 룻기를 마치고 에스더를 넘어오면서 6과에서 그 에스더와 룻기 사이 어떤 그런 연관성을 공부했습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서론격이었고, 오늘은 7과를 보면서 1, 2장을 한번 공부해 볼게요, 여러분. 제가 지난 시간도 말씀드렸지만 여기 나와 있는 질문에 답하는 거는 그렇게 답을 찾는 게 핵심은 아니에요, 여러분. 답을 잘 찾아가지고 이 저자가 요구하는 답을 찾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요 질문들은 다 그 1장 혹은 2장에 대한 내용을 얼마만큼 파악했는가, 핵심 내용을 파악하기 위한 질문들이지, 여러분들에게 나와 있는 질문에 답을 다 못한다고 해서 이상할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어떤 공부를 가르치거나 공부를 해 나가면서 이 질문에 답하는 게 너무 연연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나 이 질문에 답을 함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우리가 7과를 배울 때 1장과 2장을 파악을 해야 되는 거죠. 그거 없이 그냥 바로 그런 거죠. 여러분. 수학 문제를 푸는데 답을 외워가지고 답을 이렇게 풀이해 놓으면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런 점수는 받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 여러분에게 아무것도 남는 게 없는 공부입니다. 마찬가지로 이거 그냥 제가 여러분 다 불러주고 뒤에 뭐 복음 조직신학, 성경신학적으로 핵심 내용 불러주고 이렇게 해가지고는 아무것도 남는 게 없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성경을 읽어봐야 되고, 근데 목사님 생각할 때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이 캠퍼스 모임 준비하면서 성경을 이렇게 뭐 한 달에 한 번, 일주일에 한 번, 한 30분 혹은 1시간 시간을 내어서 읽는 것, 저는 이 마지막 때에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런 것들은 내가 하나님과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면합니까? 우리가 개혁신학자들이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만납니까? 우리가 뭐 신비주의자처럼 환상 가운데 하늘로 올라갑니까? 로마 천주교의 이런 뭐 관상 기도처럼 우리 영혼이 하늘을 향해서 우리가 이렇게 격양 고양돼 가지고 그분을 만나러 갑니까? 아닙니다. 우리 개혁신앙인들은 성경을 통해 만나는 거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내가 맨날 하나님 만나고 싶어요라고 기도 제목을 쓰고 할 텐데 그 기도가 진심이 되려면 성경에 천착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시험 때 전공 과목에 그렇게 밤을 새가면서 좋은 점수 받으려고 공부하는 것처럼 그건 잠깐이죠, 그렇죠, 여러분? 근데 여러분 내세가 결려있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데에 일주일에 30분도 내가 이렇게 투자를 못한다? 정말 그거는 우리 신앙에 약화되는, 신앙의 망조가 되는 지름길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제가 말씀드리지만 우리 SFC가 좀 회복하고 좀 이렇게 강화돼야 되는 부분이 개인적인 성경 읽기와 성경 묵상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S.F.C 대학교 내에 활동하는 동안에 정말 한번 여러분들 스스로가 성경에 열심을 내보세요. 하나님이 만나주실 겁니다. 자, 이 시간 1장 2장 볼게요, 여러분. 이 53페이지 가서 1장에서 에스더에서 여러분 중요한 어떤 내용들이 전개될 때 잔치가 등장합니다. 그래서 1장에서도 에스더가 왕후로 이렇게 선정되기 위한 필연적인 과정이 그 앞에 왕후였던 와스디, 그러니까 페르시아 왕국의 아수에로 왕의 왕비였던 와스디가 폐위가 되고 또 다른 왕후를 구하면서 에스더가 부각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잔치가 상당히 중요한데 그 1장도 잔치로 시작합니다. 그래서 근데 그 잔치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1번에 대한 답은 그 아수에로 왕이 가지고 있는 그 당시의 제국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잘 아시는 영화 300의 크세르크세스라는 그 1세입니다. 2세도 있고 이제 그리스를 치러 가는 그 왕입니다. 역사적인 인물인 거죠. 그 왕이 잔치를 배설해서 자기의 왕권과 부와 명예를 이렇게 자기 신하들 앞에 이렇게 자랑을 합니다. 위용을 자랑하는데 1번 문제는 그겁니다. 그 잔치가 그 분위기가 묘사하고 있는 것은 바로 그 왕의 권세와 부와 어떤 그런 왕의 명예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2번은 이어서 근데 왕은 1장 10절 12절에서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흥이 나니까 자기 왕비를 부른 거예요. 근데 그 왕비가 <laughs> 자기가 일이 있다고 안 온 겁니다. 그래서 잘 아시는 대로 노발대발 해가지고 폐위시키고 하는 일이 발생합니다. 지금 에스더 1장에서 잔치를 하고 근데 그 왕의 권위가 이렇게 드러나는데 왕비가 왕의 말을 듣지 않는다. 이건 성경의 어떤 여러분 문학적인 구조예요. 문학적인 구조라기보다 문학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 구조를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는 겁니다. 세상 왕의 권세의 힘없음, 덧없음을 알려주는 거예요. 예. 그렇게 거대하게 페르시아, 여러분들이 한번 그런 다큐멘터리를 보면 정말로 제국이지 않습니까? 근데 그 왕이 그렇게 힘이 있는데 실상 자기 왕비 하나도 제대로 못 다스리는, 그리고 그 자기 말을 듣지 않는 왕비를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에 대해서 자기 지혜가 아니고 자기 옆에 신하들의 말을 듣고 그대로 따라해야 되는, 이건 여러분 단순하게 어떤 그 시대상의 왕이 가지고 있는 권세의 허점을 보여주는 게 아니고 성경이 그렇게 시작하는 것은 그 당시 전 세계를 떨게 했던 그 세상 왕의 부질없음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의 의도적인, 에스더서의 저자의 의도적인 문학 양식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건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이런 성경의 어떤 내용들을 볼 때 여러분 그런 구조를 통해서 문학적인 어떤 양식을 통해서도 이 성경의 저자들이 영감을 받아서 우리에게 주는 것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런 것들은 우리에게 중요하게 받아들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것들을 적용을 하면 세상 권세가 엄청나게 위대해 보이고 여러분들 학점을 주는 교수가 위대해 보이고 여러분들에게 뭔가 돈을 지급해주는 그런 사장이 위대해 보이지만 실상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이라든지 그 하나님의 어미하심 앞에는 그것들도 아무것도 아닌 것들이라는, 그러니까 적용을 계속 해 나가야 되는 거예요. 목사님 말했지만 아까 이 캠퍼스 모임을 준비하면서 여러분들이 일과를 준비할 때 적어도 30분을 투자해서 이걸 공부해 나가는 것은 여러분들이 적용까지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게 여러분들 거의 뭐 한 3,000년 전에 기록된 거잖아요. 예수님 때로부터도 이게 약 400년 전이니까 지금 2000년이 더 지났으니까. 근데 그게 그럼 과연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여러분 계속 적용을 해야 되는 겁니다. 오늘 내 삶에 크세르크세스 왕은 누구인가? 아수르 왕이 누구인가? 뭐가 있어 보이지만 실상은 아무것도 아닌 존재, 우리가 쫄지 말아야 될 존재를 보여주는 거예요. 근데 그게 쉽느냐? 아니라는 거죠. 에스라든 여기 나와 있는 모르드개란 유대인들은 다 포로였어요, 여러분. 왕의 한마디에 목이 날아가는 존재입니다. 성경 베드로서에서 뭐라고 합니까? 여러분들이 그렇게 세상 가운데 디아스포라로 흩어져 있는 여러분들이 바로 바벨론 세상의 포로처럼 있는 자들이라고 우리에게 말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성도가 나를 잘 알고 세상을 잘 알고 여러분들이 성경적인 가치관으로 세상을 바라본다면 우리의 이런 존재의 이 시대적인 존재, 시대 배경 속에서의 우리의 어떤 위치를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맞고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존재 맞지만 하나님의 어떤 때가 있어요, 여러분. 계시록에 보니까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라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때 속에서는 우리가 이 세상 권세에게 짓밟히는 자로 존재하거든요. 잊으면 안 돼요, 여러분. 결코 성경은 우리에게 종말론적인 장밋빛만을 주지 않아요. 최종적인 승리는 보장해 주지만 그 승리 전까지 3년 반이라는, 영적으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런 초림부터 재림까지 어간의 종말 시대에 그리스도인들이 받을 박해와 환난을 분명히 말을 합니다. 그때 우리가 바벨론 세상의 포로처럼 존재한다는 거예요. 그 세상 앞에 우리를 위협하는 아수르 왕이 있다는 겁니다. 근데 그게 얼마나 허수아비 왕인가를 오늘 1장에서 보여주는 거예요. 자, 3번 넘어가 보시면 그래서 이제 왕이 조서를 내립니다. 아, 이 왕비들이 여자들이 말을 안 듣네 가지고 모든 가정의 여인들이 남편에게 복종하는 법을 만듭니다. 3번의 질문에 대한 요지는 그거예요. 이게 말이 되는 건가? 성경에도 남편은 아내를 사랑하고 아내는 남편을 존경하고 순종하는 말이 나오는데 지금 아수르 왕이 내린 조서가 약간 비슷해 보이죠. 아내들이 남편에게 순종해라. 왜? 자기 왕비가 자기에게 순종하지 않았으니까. 근데 이 조서가 내용적으로 볼 때 아내들이 남편에게 순종해라 맞아 보이지만 이게 성경에서 말하는 그 남편과 아내 사이의 사랑과 순종 관계와 그럼 똑같은 건가? 질문 요지는 그겁니다. 아니죠. 그럼 뭐가 다르겠어요? 그걸 법으로 내려가지고 모든 아내들 남편에 순종해라 하는 것과 성경에서 말하는 남편과 아내가 교회와 그리스도의 사이처럼 서로 자기를 내어줄 정도로 사랑하고 헌신해야 된다. 이거는 뭐가 다르겠어요, 여러분? 자발성이 있는 거죠. 법으로 강제해가지고 너 안 하면 죽는다, 남편에게 순종 안 하면 죽는다, 그거하고 성경에서 우리가 너의 남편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우리가 알고 그에 따라서 자발적인 순종을 하는 건 다른 거죠. 그러니까 세상, 이거는 나는 결혼 안 했는데 목사님, 예, 그렇게 적용하면 안 되고 세상법의 강제성, 구속력, 그건 바로 우리에게 형벌을 요구합니다. 안 지키면 죽는다, 율법이죠, 여러분. 근데 하나님의 법은 뭐예요? 자발성을 요구하는 거죠. 적극적인 순종을 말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적용할 수 있겠죠. 이것을 내가 하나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것을 여러분들 왜 하는가? 오늘 여기 왜 나와 있는가? 이 좋은 날에 이 좋은 시간에 왜 이런 따분한 성경을 배우고 있는가? 안 나오면 누가 뭐라 하니까? 내가 지금 쪽팔리니까? 안 나오면 뭐 출체크를 하니까? 그건 약간 아수르 왕이 내린 조서 같은 거죠. 그게 아니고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내가 받은 이런 캠퍼스장으로서의 어떤 사명에 대한 자발적인 순종이 돼야 되는 거죠. 은혜에서 격발되어 나오는 자발성을 말합니다. 4번은 이제 뭐냐면 그럼 그 일이 어떤 의미가 있는가? 왕후가 폐위되는 게 오늘 에스더 전체의 문맥에 어떤 의미가 있는가? 그게 바로 에스더가 왕비로 등극하게 된 하나의 하나님의 복선이 되는 거죠. 그렇죠? 우리 하나님의 섭리를 믿으니까. 이것은 어떻게 적용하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들 삶 가운데 우연히 발생한 일은 없다는 것입니다. 그게 어떤 글로벌한 사건이든 여러분 개인 어떤 프라이버시적인 사적인 사건은 상관없이 저 미국의 금리가 떨어지는 것도 여러분에게 아무런 상관이 없을 수는 없는 거예요. 왜? 하나님 온 세계의 모든 것을 통하여서 섭리하심으로 자기의 백성들, 교회라는 존재, 하나님의 구속받은 백성들의 삶을 하나님이 지금 섭리해 가시는 거기 때문에 내가 알든 모르든 여러분, 저것도 뭐 트럼프가 난리를 치든 말든 바이든이 뭐라든 말든 우리가 다 알지는 못할지라도 그 모든 이런 국제 정세나 국내 정세나 여러분의 삶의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들을 위해서 운행해 섭리해 나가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 와스디라는 원래 아수르 왕의 왕비가 폐위되는 이 과정들도 하나님의 분명한 섭리가 있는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섭리 신앙을 가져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2번에 1번 문제를 보시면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 넘어가면 되겠습니까? 넘어가기보다는 여러분들 한번 성경을 보고 여러분들 답을 해보세요. 여기서 에스더의 어떤 이런 면을 알 수 있는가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하면 되겠고, 그렇게 뭐 성경에 명확한 답이 있지는 않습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읽어보면서 답을 찾아가는 훈련을 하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2번도 마찬가지입니다. 2번도 굳이 이게 답을 안 해도 되는 질문 같고, 3번 같은 경우 보시면 이제 그 왕비의 후보를 다시 뽑기 위해서 이제 그 페르시아 왕궁에서 그 모든 전국의 여인들을 데리고 옵니다. 아름다운 여인을 데리고 와가지고 향도 바르고 몸도 꾸며주고 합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가 뭔가라는 거죠. 그럼 바로 엄격한 관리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그 후궁들을 왕에게 데려가기 위한 후궁들을 옷 하나까지 먹는 거 하나까지 관리한 걸 통해서 우리가 지금 성경에서 알 수 있는 것이 뭐냐면 에스더가 처해 있는 세상의 실제가 뭐냐는 거죠. 우리를 지배하고 우리를 강압하고 우리를 자기가 원하는 대로 이끌어 가려고 하는 그게 세상 권세 잡은 자의 목적인 거죠, 여러분. 근데 여기 단순하게 여러분 이걸 여러분들이 그냥 그게 막 칼을 들고 매를 들고 와가지고 이렇게 안 하면 죽는다 이게 아니고, 물론 에스더 세상에 그렇게 나오지만 이 세상에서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좋은 것으로 문화라는 어떤 그 방법적인 걸로 혹은 어떤 뭐 미명 아래에서 우리에게 다가온다는 거예요. 성경 말씀에는 악한 마귀가 자기를 양처럼 가장하고, 여러분. 그러니까 양의 탈을 쓰고 뱀의 말을 한다는 거죠. 그리고 가장한 천사로 온다. 광명한 천사로 가장해서 온다는 거죠. 여러분들 잘 봐야 되는 거예요. 내가 지금 내 생각과 나의 어떤 의지와 내 감정이 어디에 지금 끌려가고 있는가란 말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서 은혜로 끌려가는 건지, 아니면 세상이 나에게 나를 속이고 와가지고 나를 유혹해 나가는 그런 여러 가지 뭐 스마트폰의 내용들이라든지, 아니면 여러분 배우는 전공 과목의 어떤 그런 반성경적인 내용이라든지, 아니면 세상의 어떤 그런 일반적인 가치관, 성공해야 된다, 남을 밟고서라도 내가 나의 어떤 챙겨야 된다, 이런 것들, 적자 생존의 가치관들, 이런 것들을 내가 추구하고 살아가는지를 봐야 되는 겁니다. 왜? 세상은 단순하게 어떤 이런 눈에 보는 게 전부가 아니고 그 뒤에 배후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게 에스더가 처한 상황과 우리를 적용시켜 볼 때 그렇게 우리가 매치를 시킬 수 있는 겁니다. 자, 4번 질문에서는 이것도 좀 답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에스더에 대해 행하기보다는 뭐 규례를 따르는 에스더의 어떤 그런 에스더의 어떤 모습을 보여주는 건데, 8절과 10절과 15절을 보면 에스더가 이렇게 뭔가 순종적으로 하고 있는 모습들이 나오는데, 여러분 성경을 읽어보면서 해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넘어가서 56페이지 가보고 넘어가 보면, 자, 우리가 여러분 룻기서에서 중요한 룻기의 단어가 헤세드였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호의였는데, 여기 오늘 이 본문에도 사실 그게 나타나요. 에스더가 왕으로 이렇게 선정이 될 때에 사실 딴 게 없어요. 에스더가 더 예쁘거나 그런 것도 아닙니다. 근데 왕의 호의죠, 호의. 호의에 의해서 그가 왕비로 이렇게 선정이 됩니다. 이걸 보여주면서 이제 우리에게 그 호의라는 단어와 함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고자 하는 의미가 뭔가를 지금 묻고 있습니다. 자, 그건 뭐냐면 여기 보면 지금 질문의 마지막에 보면 다니엘하고 요셉 이야기 속에서도 이런 부분이 있는가를 지금 보여주는 거예요. 그건 호의받을 수 없는 상황. 그러니까 다니엘도 그렇고 요셉도 그렇고 포로로 있었고 아니면 죄인의 신분으로 있었죠. 요셉은 죄인이었고 다니엘은 포로로 가 있었습니다. 근데 거기도 다니엘과 요셉이 호의에 의해서 무슨 이렇게 애굽의 바로 왕의 이렇게 시위대장 집에서 이렇게 호의를 받고, 그리고 다니엘 같은 경우도 그 왕들의 호의를 받아서 총리를 지내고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호의들이 뭘 의미하냐는 거죠. 오늘 에스더도 사실은 왕비가 될 수 없을 수도 있는 존재인데 왕비가 됐단 말입니다. 포로인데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지금 그도 유대인인데도 불구하고 왕비가 된 거예요. 그 페르시아 제국에. 우리가 지금 이걸 여러분 단순하게 2000년대에 와가지고 그냥 문자로 보니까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그 당시 그런 거대한 전 세계를 지배하는 제국의 왕비로 포로로 끌려왔던 유대민족 가운데 한 여인이 된다. 이건 사실은 영화감이고 이야기감이고 상당히 이슈가 되는 내용입니다. 근데 그게 우리는 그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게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되겠어요, 여러분. 호의를 받지 못할 존재가 그 어떤 포로의 상황 혹은 위험에 처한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호의를 입고 어떤 역할을 감당하게 되는 것을 이 에스더서에서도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죠. 그 다음에 6번 질문에 가보시면 그 다음에 6번 에스더가 얻은 호의가 하나님의 왔다는 기록은 없지만 그러나 우리가 에스더가 어떤 백성, 5절에 가보시면 그가 유대민족이죠, 여러분. 그렇죠? 유대민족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런 성호가 에스더에 안 드러나지만 우리는 이 가운데 하나님이 역사하고 계심을 믿어야 되는 거죠. 그건 여러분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어떤 가시적인 뭔가 없을지라도 여러분의 삶의 배후에 유유히 그리고 강력하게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은혜가 흐르고 있는 것을 이 에스더를 보면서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룻기와 뭐가 달라요? 룻기는 그 나왔던 인물들이 다 하나님을 계속 말을 했어요. 아, 하나님이 나를 벌줬다. 나오미가 말하죠. 하나님이 우리를 복 주실 거야. 또 나오미가 말합니다. 하나님이 늘 그렇게 인정되고 고백되는 룻기였다면 에스더서는 하나님이 안 나와요, 여러분. 지금 에스더도 그렇고 모르드개도 그렇고 하나님께 뭐 기도한다 이런 말도 안 합니다. 근데 그 룻기나 에스더나 다 뭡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강력한 주권과 자기 백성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거기 흐르고 있는 거거든요. 우리에게 그걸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사실 우리가 왜 때로는 의심하고 낙심합니까? 내 삶에 큰 문제가 있는데, 내가 지금 페르시아의 포로처럼 큰 문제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이 나에게 뭔가를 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때 우리가 신앙에 대해서 힘이 없고 무기력해지고 하나님을 찾지도 않게 되잖아요. 근데 지금 에스더는 뭐라 말한 겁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드러나지 않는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자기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은혜와 호의는 단 한순간도 중단된 적이 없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보세요, 여러분. 이거를 여러분들이 그냥 목사님 저하고 좀 하면서 내가 답을 해주는 걸 여러분이 그냥 들어가지고 캠 모임 가가지고 그냥 하는 거하고, 여러분이 이걸 공부하면서 아무도 없는 골방에서 조용한 시간에 내가 하나님 앞에 있음을 인정하면서 이 말씀들을 공부해 나갈 때 여러분들이 느끼고 여러분들에게 와닿는 은혜가 강도라든지 깊이라든지 넓이가 너무나 달라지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을 공부하면서 은혜가 안 된다 이런 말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얼마만큼 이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권위로 인정하고 내가 그 말씀에 집중했는가를 한번 돌아봐야 되는 거예요. 그냥 흘러 지나가는 말은 여러분들이 아무리 좋은 강의실의 교수의 강의를 들어도 그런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근데 그걸 곱씹어보고 되씹어보고 그 원리를 파악해보고 그 적용점을 찾아볼 때 여러분에게 실력이 되는 것처럼 성경 말씀도 그렇게 여러분에게 여러분 실력으로 남을 수 있는 겁니다. 그렇게 한번 공부를 해보세요, 여러분. 그 맛을 봐야 되는 거예요, 성경 공부는. 자, 그 다음에 7번도 뭐 여러분들이 한번 답을 찾아보면 되겠습니다. 크게 뭐 중요하진 않은 질문 같고. 그래서 한번 복음 메시지 보시면 인간의 부패, 그 다음에 호의가 나타나는 거죠. 인간의 부패는 그 아수르 왕의 덧없음, 인간 어떤 권세 잡은 자들의 잔인성, 포악성을 보여주는 거고, 그러니까 인간이 다 이렇게 부패했다는 거죠. 호의는 은혜 받을 수 없는 자에게 베풀으신 하나님의 호의. 그러니까 이건 다 읽어봐야 됩니다. 목사님 시간 관계상 제가 다 하진 않아요. 힘드니까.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성경신학 메시지 보면 유배라고 되어 있는데, 이 유배라는 포로기가 성경신학에서 중요한 거예요. 성경신학이라는 것은 성경 전반에 흐르고 있는 이 주제를 말하는 거거든요. 유배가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 유배는, 포로기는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김으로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서 쫓겨난 걸 말하는 거예요. 쫓겨난 거. 그게 유배기예요. 근데 성경에서 왜 유배가 중요하냐면 하나님이 유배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연단시키고 그들의 죄를 정결케 하시고 다시 회복케 하셔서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오게 하는 과정이 유배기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이 에스더서의 배경이 유배기잖아요. 바벨론 포로들에게 발생하는 사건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유배의 의미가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에스더가 끝나면 유배기도 끝이 나거든요. 읽어봐야 됩니다. 여러분, 이것들은 목사님 지금 다 할 수는 없습니다. 결혼관계에서의 머리등과 복종도 아까 목사님 말했던 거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되겠고, 그다음에 조직신학 메시지 한번 보세요, 여러분. 여기 나와 있는 것은 주권, 아까 말했죠. 아하수에로 왕이 그렇게 큰 제국을 다스리는 왕이었기 때문에 왕권이 셌어요. 그렇게 거대한 잔치를 벌였습니다. 그러나 자기 왕비 하나도 어찌할 수 없는 그 주권의 공허함을 받죠. 주권의 덧없음을 받죠. 근데 오늘 이 메시지에서는 우리 하나님의 주권은 안 그렇다라는 게 여기 요지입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 미치지 않는 곳이 없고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누구도 거부할 수 없다라는 것. 이제 우리가 반의법으로 주는 거죠. 세상 주권자의 무기력함과 절대적 주권자이신 하나님의 주권의 절대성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것도 계속 목사님 강조하지만 그래서 뭐예요, 여러분? 그래서 뭐 어쨌다는 말입니까? 라고 가면 안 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 여러분의 삶에 미친다로 적용이 돼야 되는 거죠. 내가 지금 세상에 짓밟히고 내가 학교에서 아무것도 아닌 존재로 아무도 나를 알아주지 않고 그저 그런 존재로 살아가지만 그 절대 왕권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고 그분의 주권 가운데 내가 있다라는 그 믿음이 여러분에게 적용이 될 때 여러분이 얼마나 담대하게 세상을 살 수 있겠어요. 남이 나를 안 알아줘도, 남들이 나를 뭐라 안 해도, 또 세상이 나를 위협해도 그 절대 주권이 하나님의 보호 속에 있다는 생각을 여러분들이 적용을 해나가야 되는 거예요. 성경을 공부할 때마다. 캠퍼스 모임도 마찬가지인 거죠. 여러분이 캠퍼스에 사람이 있든 없든 한두 명이 모이든 그 속에서 여러분이 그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고 그분의 말씀을 공부할 때에 거기에 여러분 제단을 쌓는 거예요. 이스라엘 족장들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그 가나안 땅이 자기 땅도 아니에요. 근데 거기 가서마다 하는 게 뭡니까? 제단을 쌓았잖아요. 하나님의 땅이라는, 하나님의 주권 앞에. 여러분이 캠퍼스 모임을 가진 것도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을 내가 이 캠 모임을 통해서 드러내는 겁니다. 남들이 의미 없는 시간이라 할지라도 말입니다. 그 다음에 왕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지상 왕국은 다 한시적이고 폐하기도 하고 망하기도 하고 흥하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왕국은 영원하다라는 것입니다.